근데 여러분 monogamy 별로 안 좋아하죠, 그죠? 음. 이런 거 좋아하지, 이런 거. 아, 좋아하는지 모르겠어. 그러면 bigamy예요. 왜냐면 bi가 아까 요 dio처럼 이게 둘의 뜻이에요. 둘. 둘이랑 결혼했어. 이중 결혼. 음, 그런 거예요. 이 비아이가 둘의 뜻인 거는 이러면 확실하지. 자전거. 바퀴 두 개. 그죠? 바퀴 두 개니까 자전거가 돼주는 거예요. 그죠? 이런 단어 공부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서미소랑님이 그 공부의 신 강성태님이랑 해서 같이 어근 공부 한번 하면 어떻겠냐 이렇게 제안을 해주셨어요. 그런 거 하면 좀 들어줄 사람. 음. 그건 좀 폭을 넓게 하려고 이제, 이제 토익도 하지만은 제가 뭐 영어 이거저거 기본 하니까 네, 그렇게 해서 이제 같이 하는 거죠. 그런 제안을 또 누가 해주셨어요. 어근, 예, 단어 공부하는 게 또 의미가 있거든. 또 쉬엄쉬엄 또 사람들이 들어오네, 그죠? 음, 그러니까 뭐 들어오는 재미가 있지. 반가워, 반갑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아까 했던 것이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이제 단어, 단어 뿌리를 공부하는 거예요. 단어 뿌리 공부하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. 어근으로, 한 어근으로 열 개, 스무 개 단어를 외워나갈 수 있거든. 그죠? 음, 반응이 별로 없네. 하던 대로 해라. 아, 그런 것 같아. 자, 그러면 이런 단어 공부를 또 같이 해보도록 하겠어요. Emission이라는 게 이게 발산하는 거야. 이렇게 발산, 배출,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discharge랑 좀 비슷하지. 그래서 이제 자동차 배기가스나 이런 거랑 이제 통하는 거죠. Emission 이렇게 발산하는 거예요. 발산. 그죠? 그런데 음, 이것도 이제 오염물질의 발산이란 말이야. 오염물질의 발산. 비교할 게 있겠죠. 비교. 이건 뭐야? Omission. Omission은 뭐죠? 음, 이건 뭐예요? Omission을 올렸죠. 거기다 올리면 또 못 봐? 음. 자, omission 하면 뭐야? 생략이죠. 그죠? 음. 이거 동사형은, 동사형은 omit죠. Omit가 이제 생략하다지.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어요. 그럼 여기서 이제 퀴즈 한번 나갈게. 생략하다 동의어. 어, 소, 어, 표현이라 그렇게 두 단어예요. 생략하다의 동의어 표현 뭐가 있을까? 이게 뭐와 같아? 뭐와 같은지. Skip은 뛰어넘는 거고, 그건 이제 물론 관련이 없진 않아요. 근데 뭐와 같아? 두 단어, 두 단어. L로 시작해. Cancel은 취소하는 거고, 바로 그 leave out이 같아요. leave out. 맞죠? leave out이 omit, 생략하다의 뜻이 돼줍니다. 이것도 이제 재밌게 공부해 나가는 것이 아주 중요한 기본이 되죠. 공부 잘하고 있어요? 좀 졸린가? 어, 내가 졸립다. 오늘 제가 어, 이 토요 주말 강의하고, 어, 주말 강의하고 밥 먹고 와서 지금 여론조사 겸 해서 지금 어, 공부할 겸 같이 와본 거예요. 어, 가끔 제가 실험하는데 어, 추천이나 이런 것도 이제 좀 관찰해보고 또 재밌게 이렇게 따져보는 거 있죠. 이제 그것도 의미가 있어요.